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밥 먹었어요. 잠깐 가기 전에 짧게나마 들렸습니다. 오늘 아까 윤호랑 밖에서 데이트를 했는데 되게 힐링되는 시간이었어요. 일본의 골목 골목을 걸어 다녔는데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더라고요. 아휴, 빨리 씻고 싶네요. 새벽부터 메이크업 한 상태로 계속 있었더니 여기 translate 해주시는 분들 귀여우시네요. 오늘 사진 많이 찍었죠? 고르고 골랐는데도 골라지지가 않아서 맡겼어요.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범위를 떠났어요. 빨리 골라서 올릴 수 있게 해볼게요. 뭐가 묻었었네요. 산이 케이크는 오늘도 살아남았다고요? 아까 뭐 했어요?
아, 케이크 먹방 했어요? 제가 스초생 사줬는데 <laughs> 산지 좀 됐는데 없어지질 않아요. 아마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바빠가지고 먹을 시간이 없었나 봐요. 다음에 또 사주면 되죠 뭐. 저는 이거 먹방하려고 가져왔는데 케이크 먹방을 이미 했구나. <laughs> 어쩔 수 없구만. 또 해달라고요? 에이, 프라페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. 어우, 달아. 야, 이거는 야, 죄송해요. 와, 이건 더 먹으면 안 되겠다. 너무 맛있는데 너무 살쪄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일본 날씨 되게 따뜻합니다. 되게 가을 날씨 같아요. 코트 하나만 입어도 괜찮을 정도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네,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할게요. 여러분 또 우영이 소식 들으셨겠지만 몸이 많이 안 좋거든요. 나중에 괜찮냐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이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깐 온 거라. 알겠죠? 가볼게요. 안녕.